용일독, 171차, 10편, 93편. 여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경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자는 예로부터 경고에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여하와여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여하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94편 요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어 주소서 세계를 비판하시는 주여 일어났다 교만한 자들에게 마땅한 벌을 주소서 요와여 악인이 언제까지 악인이 언제까지 개가를 부르리까 그들이 마구 짓거리며 오만하게 떠들며 죄악을 행하는 자들이 다 자만 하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조의 백성을 짓밟으며 조의 소유를 공고하게 하며 과부와 낙내를 죽이며 고아들을 살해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가 보지 못하면 야곱의 하나님이 알아차리지 못하리라 하나이다. 백성 중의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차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묻 백성을 징벌하시는 이, 곧 지식으로 사람을 교훈하시는 이가 징벌하지 아니하시랴. 요하께서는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요하여 주로부터 징벌을 받으며, 조의 법으로 교훈하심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런 사람에게는 환난의 날을 피하게 하사. 악인을 위하여 구덩이를 팔 때까지 평안을 주시리이다. 유학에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심판이 의로 돌아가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가 다 따르리로다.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행악자들을 치며, 누가 나를 위하여 일어나서 악행하는 자들을 칠까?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니하셨다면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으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윤례를 빙자하고 재난을 꾸미는 악한 재판장이 어찌 주와 어울리리까 그들이 모여 의인의 영혼을 치료하며 무제한자를 정제하여 피를 흘리려 하나. 이와는 나의 요세이시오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반성이시라. 그들의 죄악을 그들에게로 되돌리시며 그들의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끊으시리니 요와 우리 하나님이 그들을 끊으시리로다. 95편 오라 우리가 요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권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시를 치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오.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크시로다. 바다도 그의 크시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와 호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우리 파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 너희 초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96편 새 노래로 여하께 노래하라. 온땅이 여호께 노래할지어다 여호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지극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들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들은 우상들이지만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음이로다. 존귀와 위엄이 그의 앞에 있으며 능력과 아름다움이 그의 성수에 있도다. 만국의 족속들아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돌릴지어다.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물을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온 땅이여 그 앞에서 떨지어다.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리라 할지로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 할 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입니다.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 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97편 여와께서 다스리신 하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구름과 흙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불이 그의 앞에서 나와 사방의 대적들을 불사르신도다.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부고 떨었도다. 산들이 호와의앞곧온 땅의 주 앞에서 밀랍같이 녹았도다. 하늘이 그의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의 영광을 보았도다. 조각한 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랑하는 자는 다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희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여호와여, 시온이 주의 심판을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즐거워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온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들보다 위에 계신 이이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는 이라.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리시는 도다. 의인여, 이 너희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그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할지어다. 9 8팔편새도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온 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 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 온 땅이여 여와께 즐거운 소리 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99편. 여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원해 계시는 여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 지니 그는 거룩하신 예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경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팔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강구함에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윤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의 행한 대로. 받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다 너희는 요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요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이로다. 백편 온 땅이여 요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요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갈지어다. 요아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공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요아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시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시이 대대 이르리로다 0 1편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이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집 안에서 행하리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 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 이웃을 은근히 홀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오. 눈이 돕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유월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백이 편. 여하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죽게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몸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풀었사명며 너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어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의 외로운 참새 같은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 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많이 암흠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가 풀의 시들어진 같은 니이다 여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금률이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기한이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나라가 요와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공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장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와를 찬양하리로다. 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수에서 구복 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 보셨으니 이는 가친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을 시원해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너의 말이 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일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신 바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용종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날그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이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다 하였다 아멘